안녕하세요. 즐거운다육입니다. 일월 칠일 수요일이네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특가로 판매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주문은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세요. 오늘 영상은 이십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은 이렇게 틀이 멋진 사각이에요. 정리하기도 쉽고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림이 다 들어가 있어서 어느 쪽이 앞쪽으로 식재해도 다 예쁜 지상분입니다. 제 거 세 개 빼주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만 선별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이십일 번 입구 사이즈 칠 점 오 조금 넘고요. 이십이 번도 칠 점 오 조금 넘어요. 이십삼 번은 거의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거는 구 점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는 요번에 나온 새 상품이에요. 이 아이들 이만 팔천 원짜리 오늘도 각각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삼 종 세트 데려가셔도 좋고요. 색깔별로 빨강, 노랑, 보라색을 이렇게 앞쪽으로 지켜봤고요. 뒤쪽도 정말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십일 번 이만 팔천 원짜리 이만 원, 이십이 번도 이만 원 가볍습니다. 이십삼 번도 이만 원. 이렇게 삼 종 육만 원에 데려가셔도 되고요. 낱개로 각각 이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자, 지당 이십사 번은 스크래치 분이 나왔어요. 스크래치 분 요청하신 분들 많았었는데 제가 찾아도 찾아도 골라도 골라도 없었는데 이제 마지막 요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요 아이들 흠이 보입니다. 요 아이가 사실 저는 요번 나온 아이들 중에서 제 원픽이었어요. 요렇게 이쁜데 요쪽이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오개 튀고요. 대신 요렇게 사용하시는 데는 요쪽을 앞쪽으로 하면 요렇게 크게 표는 안 나는데 그래도 하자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하자 없는 줄 알고 제가 오늘 이만 원에 판매하려고 했는데 여기 미세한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요. 높이 차이 조금 있고요. 왼쪽 아이가 칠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그리고 오른쪽 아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이 아이는 키가 크고 이 아이는 입구가 조금 넓습니다. 높이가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넘고요. 십 점 육 정도, 십 점 칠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식재했을 때는 괜찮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스크래치 있어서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도 이만 팔천 원인데 요렇게 미세한 스크래치 감안하시고 요렇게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요렇게 식재도 예쁩니다. 지단분 스크래치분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은 그루밍 요렇게 이 종 세트 묶어봤습니다. 그루밍은 요렇게 바탕 색감이 화장도가 정말 깔끔해요. 그리고 퀄리티 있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많이 크지 않아서 베란다에서 식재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입구 사이즈가 외경이 팔 센티미터입니다. 외경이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이 아이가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종이컵보다 약간 큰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아, 진짜 이뻐요. 깔끔하고 이쁘게 처리되어 있고요. 이 아이가 개당 삼만 원씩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 지난달에 나온 새 상품이고요. 인기 많은 아이였어요. 딱 두 개만. 그루밍은, 그루밍은 그루밍 <laughs> 최소의 마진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저한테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요 아이 그냥 오천 원씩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씩 세트에 오만 원 판매합니다. 이십오 번 그루밍 이 종 세트 오만 원에 데려가세요. 이십육 번부터는 요번에 인기 많았던 지당분입니다. 지당분 큰 사이즈가 이십, 삼십 개 정도 나왔었는데 거의 다 판매됐어요. 그리고 저도 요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요렇게 큰 사이즈 요렇게 이쁘게 식재해서 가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햇살이 많이 눈부시네요. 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요렇게 남은 아이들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고요. 요렇게 제일 작은 아이, 요런 아이들도 예전에는 사, 오만 원씩 제가 판매를 했어요. 요런 애들은 팔만 원씩 판매를 했었고요. 자, 요 아이들을 일괄로 한번 가볼까요? 자, 사만 원대부터 팔만 원대까지 이렇게 본 아이들 자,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이십육 번은 좀 작은 사이즈고요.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은 예전에 팔만 원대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육 번부터 앞에는 요렇게 보라색 꽃이 이쁘고요. 옆에는 빨간색 나비. 요쪽이 앞쪽 대도 예쁩니다. 요렇게 식재하셔도 이쁘고요. 또 요렇게 보라색 좋아하시면 요렇게 식재하셔도 이쁘고요. 쏙파기는 요 안에 지금 다 쏙파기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요렇게 끝에서 끝 사이즈를 재볼게요. 십이 나옵니다. 십이 나오고요. 요 아이 내경은 팔 점 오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십일 나오네요. 요 아이.
자, 일괄 가격이니까 요 아이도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십육 번. 이 아이는 이제 사만 팔천 원. 이 아이들은 이제 판매 안 되면 제가 식재할 겁니다. 속파기가 식재해 보니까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사이즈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요. 이십칠 번은 요렇게 속파기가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옆에서 볼 때는 요렇게 각진 모양이고요. 모양이 물결 모양으로 정말 이뻐요. 요렇게 입구 쪽이. 자, 옆에는 지당은숙 두고 있고요. 노란 바탕에 나비가 이쁘네요. 그리고 또 요쪽에는 파랑색 수북이 요렇게 듬뿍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림을 어느 한 면 한 면 놓치지 않고 이렇게 다 같이 시간과 정성을 많이 들인 그런 작품분이고요. 이렇게 이십칠 번으로 가볼게요. 이 아이는 끝에서 끝은 십삼 넘어요. 십삼 센티미터 넘고요. 요렇게 내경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되고요. 세로 부분은 십 점 오 나옵니다. 모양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식재해 놓고 위에서 봤을 때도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이. 요렇게 사이즈 큽니다. 예전에 팔만 원씩 판매했던 속파기 큰 사이즈 이십칠 번으로 가고요. 요 아이도, 요런 아이들은 얼른 데려가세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제 딱 이제 세 개 남아있어요. 이십칠 번 사만 팔천 원에 지당분 매니아분들 얼른 데려가시고요. 요렇게 쟀을 때는 십사 호 나옵니다. 이십팔 번은 제가 식재하고 싶어서 빼둔 아이인데 이제 요 아이도 마지막 요런 기회는 이제 없습니다. 다음번에는 아마 요 아이들 많이 비싸게 칠, 팔만 원대에 판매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끝에서 끝은 십사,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세로 부분은 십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요 아이는 십일에서 십이. 요렇게 요 아이도 약간 물결 모양으로 예뻐요. 이렇게 이 부분도 예쁘고요. 꽃도 예쁘고 바탕 색감도 파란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아, 예뻐요. 이쪽을 앞쪽으로 사용하셔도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요렇게 요쪽이 앞쪽이 돼도 예쁩니다. 자, 요 아이 이십팔 번도 팔만 원대 아이인데 요 아이도 오늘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은 얼른 데려가세요. 자, 이십구 번입니다. 파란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꽃은 노랑, 빨강. 자, 옆에는 또 요렇습니다. 요렇게. 뒤태도 요렇게 이쁘고요.
자, 여기는 요렇게 음각으로 이렇게 파있어, 파서 입체감이 있고요. 이렇게 이뻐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끝에서 끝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내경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세로 부분은 십 센티미터. 그리고 이 아이는 높이가 조금 있어요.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이상 이쪽은 되고요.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밑에서 쟀을 때는 십사 센티미터 넘고요. 예뻐요. 자, 이십구 번 이 아이도 팔만 원짜리. 오늘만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는 길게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팔만 원대를 마지막 사만 팔천 원씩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 이십육 번은 작지만 또 이 아이는 예뻐서 제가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합니다. 이십육 번부터 사만 팔천 원씩 이 아이는 한 분이 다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번은 어제 제가 요렇게 삼 종 칠, 팔만 원대 할인을 많이 해서 올렸는데 판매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요 조금 작은 아이, 요 아이 오늘 특가로 하나 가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요 아이는 십칠 점 오. 요렇게 에오니움 식재했을 때 정말 예쁜 아이예요. 앞에는 요렇게 파랑색 수국이 요렇게 화사하고 예뻐요. 이렇게 예쁘고요. 파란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또 요쪽을 앞쪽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요렇게 보라색 좋아하시면 요렇게 보라색 꽃 이쪽을 앞쪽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옆에는 요렇게 민화공방 사랑스러운 나비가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당분은 흙이 거칠어서 다육이 키우기에는 정말 적합한 흙 같아요. 이런 아이들 짱짱하게 잘 키울 수 있는 배수 잘 되는 통풍 잘 되는 그런 흙이에요. 간혹 가다가 이제 요렇게 거친 흙 그대로 작품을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 하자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정품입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요런 아이들 정상 제품인 거 말씀드리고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가 칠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 딱 오늘 하나만 원가 이하 가겠습니다. 삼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삼십 번 지당분 지난달에 나온 새 상품이에요. 이 아이 원가 이하로 삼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지당 매니아분들 원가 이하일 때 얼른 데려가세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번은 에오니움 식재하기 좋은 가성비 좋은 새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예쁘긴 해요. 근데 택배가 힘들어 가지고 판매를 잘 안 했었어요. 자, 도엔도 새 상품이고요. 에오니움 식재할 때 요런 아이들은 예뻐요. 모양이 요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는 키가 크니까 키부터 재볼게요. 키가 십팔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입구 사이즈도 거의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이상 나오고요. 자, 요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그리고 식재했을 때 이 아이들은 화려하진 않지만 또 나름 소박하면서도 실증 안 나는 또 장점이 있어요. 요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 따끈따끈한 새 상품이고요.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이만 원짜리를 이 아이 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에오니움 식재하기 좋은 화분이니까 에오니움 매니아분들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일 번 만 이천 원, 삼십이 번 만 이천 원. 자, 세트로 이만 사천 원 먼저 하시는 분 드릴게요. 각각 만 이천 원씩 새 상품입니다. 삼십삼 번도 달래분 중에서 요 아이가 참 예쁜데 큰 사이즈 하나 남아있어요. 모양이 요렇게 예쁩니다. 앞에, 뒤에, 옆에, 그리고 밑에 물구멍도 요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가성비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 십삼 점 오, 외경이 십삼 센티미터 넘고요. 높이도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가 가격은 이만 원대예요. 자, 달래분 이만 원대 새 상품. 요 아이도 만 이천 원 같이 가겠습니다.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번 만 이천 원씩 얼른 데려가세요. 삼십사 번은 요번에 인기 많았던 오드리 콩분입니다. 아, 요런 아이들 극소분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만들기가 힘들답니다. 요렇게 숨구멍, 물구멍 다 잘 돼 있고요. 요렇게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각진 모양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사실 더 만들기 힘들다 하시더라고요. 삼십사 번 요 두 아이는 속박이처럼 요렇게 블렌드 속박이처럼 윗부분이 정말 예쁘게 돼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도 요렇게 예쁘고요. 사이즈 정말 작습니다. 잘 보세요. 외경 육 센티미터, 내경 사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이 아이도 외경 육 센티미터, 내경 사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이 아이는 외경이 오 센티미터 넘고요. 내경은 삼 점 팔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이 아이들은 낮아요. 사 점 오, 사 점 오에서 오른쪽 아이는 오 센티미터.
자, 그렇지만 정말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렇게 조그만 게 뒤에 오드리 로고까지 요렇게 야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드리는 로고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왕관 쓰고 있는 오드리. 자, 요쪽도 요렇게 세 개 남아서 제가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요청해도 이제 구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일괄 세 개 같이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개당 만 팔천 원씩이에요. 만 팔천, 만 팔천, 만 팔천. 요렇게 삼 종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사 번 오드리 공방 새 상품 극소분 정말 예쁜 아이 삼 종 세트 오만 사천 원입니다. 실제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귀여워서. 삼 종 오만 사천 원요. 삼십사 번은 정말 작은 귀여운 아이. 삼십오 번은 대품토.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크니까 제가 간만에 돌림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감상해 보시고요. 꽃꽂이 도우를 제가 작년에 하반기에 많이 받아서 판매를 다 했어요. 정말 많이 판매했는데 이 아이는 딱 한 번만 제가 보여드리고 빼뒀어요. 이 아이는 부피가 커서 택배도 힘들지만 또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가지고 있고 싶어가지고 자, 선반 맨 위에 지금 계속 장식으로만 있었던 아이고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제목이 집이라고 판매하신 것 같아요. 지붕 위에 개구장이 남자아이 한번 봐보세요. 아, 이뻐요. 굴뚝도 있고요. 이렇게 창문, 여기 창문 밖에 나와서 또 구경하고 이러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봐보세요. 정말 작업이 많이 간 아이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쪽에 여기도 물구멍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서서 이렇게 볼게요. 여기도 지금 물구멍 있습니다. 양쪽 다 식재할 수 있고요. 자, 밑에 부분이 이십팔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끝에서 끝은 여기까지 재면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높이는 낮은 쪽이 십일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높은 쪽은 이쪽으로 쟀을 때 굴뚝까지가 이십사고요. 이렇게 쟀을 때는 이십오 나옵니다. 이렇게 다 바탕 색감 색칠돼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식재해도 이쁘고 아니면 또 여기다 포토분에 있는 아이들 물 줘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또 요 아이들 장식처럼 사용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남자아이 여자아이 표정도 너무 귀여워요. 입도 하트고요. 이 모양도. 아, 빨강 슬리퍼도 너무 귀엽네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 딱 한 점 있고요. 요 아이는 제가 할인해서 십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지금 거의 이십만 원대예요. 요 아이는 사이즈도 크고 택배를 보낼 때도 요 아이는 단독 하나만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요 아이 십칠만 원까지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관심 있으시면 문자 주세요. 삼십오 번으로 갑니다. 삼십오 번 꼬부니토 큰 사이즈 새 상품이고요. 요렇게 멋진 작품은 십칠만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요즘 실방에서 많이 보셨죠? 요 아이들 한국 작가분이 중국에서 만드셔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런 예쁜 상품입니다. 이 아이도 거의 삼 면 다 그림 들어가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정말 퀄리티 있어요. 그리고 예쁜 아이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구매 원하시면 캡처해서 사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런 아이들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요 아이를 제가 오늘 분갈이해서 식재하려고 하다가 한번 내놔 볼게요. 요 아이가 화분 높이만 이십이 센티미터 흑골입니다. 입구도 십삼 센티미터 이상 나오네요. 뽀빠이 립살리스 대품 너무 이쁘죠? 요 아이만 해도 가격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화분 제가 옛날에 흑골분 도매할 때 매니아분한테 팔았어요. 저렴하게 팔았는데 이 아이는 예전에 칠, 팔만 원씩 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스크래치 있습니다. 살짝 금이가 있어요. 그래도 예쁩니다. 이렇게 양귀비인가요? 보라색 꽃이 이렇게 예쁘고 요런 아이들 정말 인기 많았었는데 일단 요렇게 에오니엄 식재도 이쁘고 요대로 데려가셔도 예쁩니다. 요 아이는 십만 원 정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스크래치가 있어서 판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요렇게 커다란 립살리스 포함해서 매장으로 오시면 이 아이 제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식물값으로 요렇게 이쁜 흑골분을 데려가세요. 이쁘죠? 이렇게 큰 사이즈. 매장에 오시면 이 아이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택배는 안 됩니다.
요즘은 많이 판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하나 재고 줄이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했고요. 또 이렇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캡처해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장에 이렇게 중고 화분이 많아요. 그리고 인기가 없는 일반 화분이나 이렇게 공방분, 새 화분도 많고요. 또 창식기 좋은 이런 화분도 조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관심 있으신 농장 사장님이나 매니아분들 오시면 요런 아이들은 제가 정말 저렴하게 드릴게요. 택배가 힘들어서 요런 아이들은 오시는 분들 저렴하게 드릴게요. 요렇게 삼십 센티미터 넘는 대품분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 제일 인기 없는 도엔도나 예원분도 이렇게 남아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매장으로 오시면 제가 정말 정말 저렴하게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드리 작품만 한번 구경하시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